이쪽이다. 여기야. 충격 화살. 드론 출격. 여기야.
야, 이거 시장, 이거 시장, 시...
충격 화살이다.
삐설 아니야?
잠재웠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번째. 시야 확보 중. 적을 발견했다.
아, 나 오멘한테 길막당했어. 개같은, 씨.
좋아. 또다시 고통을 안겨주마.
깡오퍼. 아, 근데 깡오퍼 이거 나쁘지 않아.
지역 시야 확보.
삐뚤면 말해라. 삐뚤면.
충격 화살. 날아볼까? 여기야.
아니, 오, 아, 씨발.
충격 화살이다.
아, 에이, 에이, 에이.
처리 완료. 시야 확보 중.
아, 가, 가, 마셔. 저, 저, 롱, 롱. 어, 나이스. 거기, 그거, 거기, 거기. 나이스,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스파이크다. 여기 스파이크다.
뭐야, 뭐야, 씨발. 공포 씨.
여기야.
먹는 걸로 장난치는.